안녕하세요. 나류입니다. 제가 오늘의 이번 시간에는 어, 이 프리즘스톤 뽑기 기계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간 버튼, 파란 버튼이 있고요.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long here. Get them out of here. Make sure this place is secure.
혼자서 플레이하기는 파, 빨간 버튼이고요. 저는 혼자서 플레이하겠습니다. 띡. 오늘은 누구를 플레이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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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팟, 아니, 스톤을 받아주세요. 저는 스톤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받은 척을 할게요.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까?
Only with years of research.
신디, 링. 오늘은 금요일 무대를 선택했으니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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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일 등 축하합니다. 이대로 끝나면 아쉽죠? 그래서, 그래서, 어,
I don't think this is paint.
음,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is look.
안녕.
Too damn busy.
뿅.